2021년 12월 9일 재이는 생일을 기념하여 첫 개인 V앱을 하게 되는데.
아이 상큼해 스테이씨 비타민C.
응? 심재현 전화 왔는데요? <laughs> 여보세요? 응? 뭐라고? 밤이 좋아, 편의점이 좋아? 그게 무슨 논리야? <laughs> 밤. 뭐야? 밤이 좋아, 편의점이 좋아 이러는데요?
A few moments later.
트리도 디테일이 있습니다. 뭐야? 어? 뭐야?
밤.
아, 심재현이 선물 줬어요. 잠시만.
안녕.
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제 생일 많이 축하해주세요.
고마워요. 잘 읽을게요.
맛있어?
응, 맛있어. 먹어볼래?
응. 절대 이것 때문에 온 건 아니고 겸사겸사.
케이크 먹으려고 온 거 아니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야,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? <laughs> 나 이제 갈게.
<laughs> 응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스윗 안녕.
인사해요. 안녕.
바이바이.
5 minutes later.
마음이 조금.
Happy birthday to you.
뭐야? 아! 세은 언니 왔다!
안녕.
인사해주세요. <laughs>
안녕. 안녕.
헐!
카메라 들고 왔어.
대박! 세은 언니도 와줬네요.
대박.
뭐야? <laughs> 다 오네요. <laughs> 세은 언니도 케이크 먹으러 왔네요. 손바닥으로 어깨 만지면 안 돼? 왜지?
진짜 안 돼.
오! 진짜 안 되네? 다 커진? 이렇게 하면 되지! <laughs> 저 다요. <laughs> 수민 언니도 왔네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너 들었어? 네.
네.
바이바이.
네, 수민 언니 왔어요. MBTI 뭐였지? INFJ요. 저 INFJ. 저 계속 바뀌던데. 원래 ISFJ였다가 INFJ로 바뀌었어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네. <laughs> 저는 계획적인 사람이어서 변하지 않나 봐요. <laughs> 여러분, 이제 슬슬 가야 돼요, 저. 나중에 또 올게요. 인사해줘요, 언니.
안녕.
마지막 인사.
안녕. 재이 언니였어요. 안녕.
<laughs> 안녕. 응?
안녕.
<laughs> 뭐지? <laughs> 안녕.